숲길과 행훈맘 한자Cafe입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정기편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소강절 선생왈 문인지방이면 미상노 하며 문인지예하면 미상희하라. 문인지악하면 미상화하며 문인지선하면 즉취이화지하며 우종이희진이라 하셨습니다. 소강절 선생은요, 중국 송나라 사람으로서요, 어, 주역에 굉장히 깊은 연구를 하신 분인데요. 그 앉아서 천년 뒤와 음, 만리를 내다보는 미래 예측 능력이 있으셨다고 합니다. 그 십일 대 후손의 화를 미리 아시고 어, 일찌감치 예방을 해 주셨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에서 어, 구했다. 십일 대 자손의 위험을 구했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럼 요 강은요, 어, 천간경하고요, 쌀미의 결합이죠. 천간경은요, 갑골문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요, 사람이요, 곡식의 나달을 털어내는 탈곡기라고 합니다. 탈곡기. 갑골문형이요, 시간이 어, 가면서 국문에서요, 사람의 모습이 확연하고요. 사람의 두 다리와 두 팔이죠. 그 다음에 키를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키 같은 도구를 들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탈곡기를 붙잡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여기 쌀미는요, 어, 여기서 떨어지는 나달, 요걸 표현합니다. 가을에 그 추수를 하면요, 탈곡기에서 쌀알이 떨어지는 모습을 어, 표현한 것인데, 어, 힘들게 농사를 지우고 나서 어, 가, 가을에 거둬들이는 그 쌀알의 모습에서 즐겁고 편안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즐겁다, 즐겁다, 편안하다.
먹는 걸 어, 겨울에 양식을 거두면서 즐겁고 편안하다 이런 뜻이 생겨난 겁니다. 이것은 그리고 이거 집 어머는요, 집하고 아무 상관이 없고요. 중간 과정에서 어, 겹 붙인 그 자형으로서요. 음, 이 어, 집안하고 집안이 편안하려면 어, 이렇게 쌀 알을 걷어들이는 모습, 이거랑 아마 연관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 건, 강, 이란 글, 단어는요, 이건 사람의 튼튼한 몸을 말하고요. 이거는 어, 가을에 추수해서 집안에 어, 쌀을 거, 걷어들이는 그 편안한 어, 그런 모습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먹는 걱정 없고, 이거는 몸이 건강하고, 요렇게 다, 다 겸비하고 한 것이 건강이다. 문인 지방이면 타인의 비방을 듣는다면 이게 헛돌다는 뜻이죠. 헐뜯다. 이것은 어, 말씀 원하고 어, 겹방, 두루두루방 하고 결합이 된 글자입니다. 어, 이 겹방은요, 사람인 부속 그 저기 인변이 있는 겹방 요, 요 글자랑 동자입니다. 요 저기 각건문을 보시면요, 이렇게 쟁기가 있고요. 이렇게 두 날이 쟁기 두 날이 표현되어 있죠. 요거는 손잡이고, 요거는 발판이고, 그리고 요거는요, 요거는 설, 설입자 같은 요거는요, 뭐냐면은 덮개입니다. 이 덮개는요, 어, 쟁기에 톱니 같은 거, 그 닭벼슬 같은 거 있죠. 닭벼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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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벼슬. 이 닭벼슬처럼 날을 만들어서 여기 씌운 겁니다. 씌운 모습인데, 이것은요, 땅속에, 예, 이거, 이, 이 닭벼슬 같은, 음, 톱니를 덧대서 이걸 보습이라고 하나요? 땅속에 박힌 채 이제 끌려, 끌고 가면서 파면은 그 흙이 한쪽 방향, 양쪽 방향으로, 양쪽 방향으로 흙이 쌓이지 않습니까? 그쵸? 이게 이거를 양쪽 방으로 곁에 계속 나겠죠. 그래서 곁이라는 뜻이 생겨납니다. 곁, 옆.
그래서 이거는요, 어, 말을 곁에 있는, 곁에서 가까운 사람이 헐뜯죠. 멀리 있는 사람이 헐뜯진 않죠. 가장 가까운 사람이 주위의 사람들이 헐뜯는다 이거죠. 그래서 이렇게 말이 생겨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요, 힘력은요, 이것 또한 그 땅을 파는 농사를 짓는 도구인데, 요거하고 어, 그 방향방 요거하고 다른 게 뭐냐면, 요거 요 그 방향방은요, 그 날이 두 개 갈라져 있는 쟁기를 말합니다. 이같이 방향방에 저기 갑 갑골 문형이죠. 그리고 힘력은요, 날이 한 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 요 힘력의 그 갑골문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날이 하나, 날이 하나다. 이거는 아마 그 발판 정도, 발을 뒤, 저기 살짝 들일 수 있는 발판 정도는 되겠죠. 그래서 그 협심할, 협할 때는 힘이 세 개가 들어가지 않습니까? 협력하다 할 때 요거 보면은 가까운 보시면 어떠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요게 어, 요런 힘, 요런 쟁기가 한 나, 날을 가진 쟁기가 함께 모여서 힘을 합하는 거죠. 미상은요, 음, 일찍이 뭐뭐하지 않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찌감치 화내지 말아라, 일찍이 화내지 말아라 이 뜻이죠. 남의 비방을 들으면 어, 일찌감치 일찍이 화를 내지 말아라. 그러니까 절대 화를 내지 말라는 그 강조의 의미죠. 그러니까 여기서 상은요, 음, 맡길, 음, 맛보다 상이죠. 이 맛보다 상은요, 오히려 상과 마치의 결합이죠. 마치는요, 이거는 수저를 뜻하고, 이거는 사람의 입을 말합니다. 입. 어, 사람의 입. 입. 그러니까 이것은 어, 사람의 입에 수저를 들어서 어, 그 맛을 보는 거죠. 그리고 이 상은요, 어, 오히려 상이지만 여기서는 집을 뜻합니다. 집. 왜 그러냐면은 요, 어, 오히려 상은 집 면과 창을 말하고, 그러니까 즉 이거는 집을 말하는 겁니다. 향할 향을 뜻하는 글자고요. 창의 방향을 말하죠. 그리고 여선 여덟 팔은 음, 나누어져서 올라가는 연기를 말합니다. 물론 뭐 다르게도 해석할 수 있겠지만은 어, 집에서 어, 그 집에서 음식을 해 먹 하면서 하니까 그 집안에서 연기가 하늘로 모락모락 올라가는 모습으로 표현이 되어가지고요. 미리 맛을 보는 거죠. 일찌감치. 그래야지 짠지 덜 짠지 소금을 넣어야 되니까 맛을 일찌감치 미리 봐야 되죠. 그래서 일찍이란 뜻이 여기서 생깁니다. 일찍이. 그리고 하, 뭐뭐 하지 않는다. 미가 여기죠. 그래서 미상, 일찌감치 뭐뭐 하지 않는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일찌감치 화를 내지 말, 말아라. 절대 화를 내지 말란 뜻이죠. 그럼 긴 관계로 나머지 부분은 어, 다음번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어, 제 동영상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